대출 상담을 하다 보면 이 대출에 대한 순서를 잘못 받아서 대출을 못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 신용대출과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다고 하면은 어떤 대출을 먼저 받는 것이 유리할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정답은 신용대출을 먼저 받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이 신용대출은 DSR 계산을 포함하지만 이 전세자금 대출은 DSR 계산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신용대출을 먼저 받을 때는 현재 신용대출만 대출이 있기 때문에 이 대출만 DSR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는 기존에 받은 신용대출이 DSR 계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바꿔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그리고 신용대출을 받는다고 해볼게요. 물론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는 어차피 DSR 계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용대출인데요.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나서 신용대출을 받으려고 하니까 신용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는 거죠. 그 이유는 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는 DSR 계산을 하지 않지만 다른 대출을 받을 때는 이 전세자금 대출이 DSR 계산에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대출을 받을 때는 기존의 전세자금 대출 채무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이 신용대출이라는 것이 요즘에는 카카오페이라든지 토스 이런 플랫폼에서 많이 대출을 하잖아요. 이 플랫폼에서 한도 조회할 때 기존에 있는 채무를 계산을 하게 되어 있어요. 실제로 DSR 계산뿐만 아니라 이 신용대출의 한도가 많이 나오기 위해서는 기존의 채무가 없는 것이 훨씬 유리한 것이죠. 그럼 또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당장 신용대출을 쓸 일이 없는데 굳이 받아서 이자만 낼 필요는 없지 않냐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신용대출을 마이너스 형식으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이 마이너스 형식은 내가 한도를만큼 열어놓고, 예를 들면 내가 뭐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 한도를 열어놓고요. 여기서 사용한 만큼만 대출 이자를 납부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필요할 때 내 한도만큼 꺼내서 쓸 수 있을 거고요. 또 필요 없을 때는 그만큼 상환해서 이자를 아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DSR 계산 시에는요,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마이너스 통장의 한도 금액이 0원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DSR 계산은 총 내가 받아놓은 대출 금액 기준으로 총 한도 금액으로 잡히니까 이것은 유의해야 하겠습니다.